이때 하루 전날 밤 노홍철은 설레어서 잠이 오지 않았다고 함.
아싸, 2년간 캠핑 간다. 밥도 공짜로 주고 잠도 재워주고 총도 준다.
노홍철이 자대에 갓 들어온 이등병 시절 TV를 보고 있던 병장의 뒤통수를 손가락으로 콕 찌르고는
어느 손일까요?
당연히 빡친 병장은 바로 얼차려 플러스 단체 기합. 선임들한테 조차 형님이라고 불렀다고 함.
형님, 형님.
너무 별난 행동 때문에 어머니가 군대로 불려오기까지 했다고. 보초 근무를 서던 중 지나가는 여자에게
Oh, wow.
손들어 움직이면 쏜다. 전화번호.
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
용하게도 번호를 따내는데 성공. 위병소에서 근무할 때 부대 간 전화비는 공짜란 걸 안 뒤 위병소로 근무를 나갈 때마다 다른 부대로 장난전화를 걸었다고 함. 하지만 홍철의 소속 부대만 자꾸 통화 중인 것을 수상히 여긴 본부가 홍철의 소속 부대로 출동을 해 현장에서 잡혀 영창을 갈 뻔한 첫 번째 위기를 맞음.
첫 번째.
평소 특전사가 훈련하는 것을 멋있다고 여긴 홍철은 휴가 중 용산에서 2,000원에 파는 특수훈련 흉장을 달고 복귀했다가 중대장, 중사, 소대장, 병장, 상병 순으로 쥐어터지고 영창을 갈 뻔한 두 번째 위기를 맞음.
두 번째.
그런데 더 강한 건
다 혼났으니까 이제는 달아도 되겠지?
한 발 남았어.
라고 생각해서 그걸 끝까지 달았다는 것. 진짜 언제 들어도 이 썰은 레전드인 듯.